친구들 안녕? 그동안 잘 지냈어? 아픈 데 없이 잘 지내고 있지? 목사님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 오늘 담임 목사님이 오병이어에 대해서 설교를 해주셨는데 우리 친구들 잘 들었어? 오늘 그래서 목사님이 물고기 접는 것을 같이 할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오늘 설교를 잘 접목해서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 자, 같이 한번 목사님과 같이 어, 종이접기를 할 건데 먼저 네모난 색종이를 준비해야 해. 바로 사인펜을 하나 준비해야 돼. 사인펜은 나중에 쓸 건데 먼저 색종이를 가지고 우리가 종이접기를 해볼 거야. 목사님하고 같이 색종이로 종이접기를 같이 해보자. 먼저 네모난 색종이가 있는데 이걸 먼저 반으로 접는 거야. 이렇게 목사님과 같이 해보자. 자, 친구들 반으로 접었어? 그러면 한 번만 접어서는 안 돼. 종이접기는 여러 번 해야지. 또 이걸 반으로 접는 거야. 반대편 반으로 접는 거야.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지? 자, 목사님처럼 이렇게 반으로 접는 거야. 그리고 펴서 이제는 대각선으로 접어볼까? 이렇게 삼각형으로 말이야. 자, 이렇게 또 반대로 삼각형으로 접는 거야. 이렇게 펴서 다시 한번 접는 거야. 이렇게. 친구들 잘하고 있어? 많이 어려울 수도 있겠어. 그러나 한번 해보면 이렇게 멋있는 모양이 나올 거야. 친구들 이런 모양이 됐어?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었지? 자, 이렇게 펴본 다음에 이제는 또 접어야 할 게 있어. 이제는 아까 반절로 접었는데 그 반절에서 반절을 접는 거야. 다시 말하면 반의 반을 접는 거지. 자, 목사님처럼 이렇게 말이야. 한번 접어보자. 우리 친구들도 잘할 수 있을 거야. 자, 목사님은 이렇게 접었어. 또 반대로 다른 편 것을 반절만 접는 거야. 자, 이렇게 접었는데, 이렇게 접었는데 또 펴는 거야. 오, 계속 접었다 폈다 하지만 또 안 접은 곳을 반절만 접는 거야. 우리 친구들 목사님처럼 잘 따라 할 수 있겠지? 자, 어, 이 모양이 됐어. 어, 이 모양에서 이제 활짝 펴는 거야. 어, 여러 모양이 나오는데 이제는 자, 반절로 접어진 모양에서 양쪽 모서리를 잡고 위로 올려보자. 자, 위로. 또 반대편 모서리를 잡고 위로 올리는 거야. 이렇게. 친구들 잘 따라하고 있어? 어? 이제 점점 모양이 잡혀져 가는 것 같아. 친구들, 이런 모양이 되었어? 그러면 반대로 뒤로 돌아서 이제 아까 반절로 반의 반을 접었던 그 모양을 양쪽 모서리를 잡고 밑으로 내리는 거야. 어? 자, 이 모양을 만드는 거지. 친구들, 이 모양 만들어졌어? 친구들, 이 모양이 만들어졌어? 그, 그 다음에는 이제는 뾰족하게 밑으로 나온 데를 중간을 잡고 안쪽으로 반절을 접는 거야. 이렇게 목사님처럼 잘 안 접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옆에 있는 부모님에게 도움을 좀 구해도 돼. 자, 이렇게 접었는데 어? 꼭지가 남았네? 이 꼭지를 또 반대로 접어주는 거야. 이렇게 말이야. 어? 자, 이렇게 접었는데 반대쪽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한번 접어볼까? 안쪽으로 한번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남아있는 반대쪽을 바깥으로 또 접는 거야. 자, 이 모양을 만드는 거지. 오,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 오, 모양이 예뻐질 것 같아. 자, 이 모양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앞에 일자로 돼 있는 모양이 있어. 이걸 안쪽으로 접는 거지. 자, 목사님처럼 이렇게. 그런데 반절을 접어버리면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올 거야. 물고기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올 수 있어. 그래서 한 일 센티미터만 떼고 접어주는 거야. 이렇게 말이야. 친구들, 이런 모양이 되는 거지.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보여줄게. 자, 이렇게 일 센티미터만 떼서 접어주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어? 이렇게 보니까 물고기 모양 같나? 어? 목사님이 봤을 때는 물고기 모양이 거의 다 된 것 같아. 자, 뒤집어 보니까 물고기 모양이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물고기가 가만히 보니까 눈이 없네. 아까 목사님이 사인펜을 준비하라고 그랬지? 그것으로 눈을 만들어주는 거야. 우리 친구들 물고기 눈을 한번 만들어줄까? 이렇게 동그라미로 물고기 눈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리고 물고기 입도 만들어주는 거지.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어때? 물고기 모양 같아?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과 같이 물고기를 접어봤는데 이제 우리 친구들이 또 한 마리를 접어보는 거야. 그래서 예쁜 접시에다가 이 물고기 두 마리를 올려놓고 사진을 찍어서 목사님에게 보내줘. 그러면 목사님이 그걸 보고 우리 친구들에게 스티커 열 장씩 줄 거야. 어? 목사님 전화번호를 몰라요. 그러는 친구들은 각 반 선생님들에게 보내주는 거지. 그러면 선생님들이 스티커 열 장을 줄 거야. 우리 친구들 해볼 수 있겠지? 우리 친구들 다음에 만날 때 건강하게 씩씩한 모습으로 만나자. 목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 친구들 사랑해.